You ever wonder what this pocket's for? I've always wondered that. Well, now we know, because this is the new iPod Nano. Look at that.
스티브 잡스, 자신의 일을 사랑한 예술가. 그 어떤 수식어를 붙여도 부족한 그는 세상에 자신의 족적을 누구보다 확실하게 남겼는데요. 수많은 혁신적인 제품을 창조해내며 세상의 추앙을 받은 동시에 그의 성격적 결함으로 끊임없이 잡음을 일으키곤 했습니다. 이런 그의 양면적인 특성은 하나의 근본적인 원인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건 제품의 디테일에 집착에 가까운 완성도를 추구하는 그의 완벽주의적 성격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가 왜 그토록 디테일에 집착하였는지, 자신의 일에 왜 그렇게 열정을 쏟으며 일했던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어린 시절. 스티브 폴 잡스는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습니다. 잡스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양부모인 폴 잡스와 클라라 잡스에게 입양되었는데요. 친모가 집안의 허락을 받지 못한 상태로 임신했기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친모는 잡스를 입양시킨 후에 자신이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때 다시 찾아오겠다고 다짐했다고 했지만 애초부터 당사자 간의 정보를 주고 받지 않은 형태로 입양을 했기 때문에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야 잡스의 거처를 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잡스의 양아버지인 폴 잡스는 미 해군 출신으로 전역 후 기계공으로 일하며 집안에서도 필요한 물건들을 직접 만드는 손재주를 보였습니다. 차고에서 고장난 자동차를 고치며 스티브와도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고 하는데요. 스티브는 기계를 만지는 일보다 전자회로를 만지는 일에 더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스티브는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뭐든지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자란 시간들이 훗날 스티브에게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대학교 이후 그의 히피적 성향. 대학 시절 스티브는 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피워 학비가 비싼 리드 대학에 입학했지만 필수 이수 과목을 수강해야 하는 규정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스티브는 자신이 듣고 싶은 수업을 들으며 자유롭게 생활하고 싶어 했는데요. 다행히도 학교 측에서 이런 스티브의 특성을 이해해주며 자퇴한 후에도 학교에서 수업을 청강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까지 미국 전역에 퍼져 있던 히피 문화에 스티브는 흠뻑 빠져 있었습니다. 당시 친구들과 엘에스디를 하기도 했다고 고백했는데요. 스티브의 정신적 탐구는 선불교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하고 일 년간 인도로 구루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 여행에서 그는 자아를 찾고자 노력했고 이 세상에 새롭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창조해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워즈니악과의 동업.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스티브는 자신의 사업을 계속 준비했습니다. 그는 절친한 친구였던 스티브 워즈니악과 함께 블루박스라는 무료 장거리 전화 장치를 개발해 판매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첫 번째 공동사업 벤처였습니다. 이후 애플의 창업은 워즈니악이 개발한 혁신적인 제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워즈니악이 모니터에 연결되어 키보드로 바로 입력할 수 있는 컴퓨터를 만들자 스티브는 이를 상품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칠십육 년 스티브의 차고에서 애플 컴퓨터가 탄생했습니다.
People say you, you have to have a lot of passion for what you're doing, and it's totally true. And the reason is, uh, is because it's so hard that if you don't, any rational person would give up. It's really hard, and you have to do it over a sustained period of time. So if you don't love it, if you're not having fun doing it, you don't really love it, uh, you're gonna give up. And that's what happens to most people, actually. If you really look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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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the ones that uh, ended up, you know, being successful, unquote, in the eyes of society and the ones that didn't, oftentimes it, it's the ones that are successful loved what they did so they could persevere when, you know, when it got really tough. And, and the ones that, that didn't love it quit 'cause they're sane, right? Who would wanna put up with this stuff if you don't love it? So it's a lot of hard work, and, and it's a lot of worrying constantly. And, uh, um, if you don't love it, you're gonna fail. So you gotta love it, you gotta have passion.
스티브 잡스의 완벽주의 성향. 스티브 잡스는 애플을 창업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혁신적인 제품들을 세상에 탄생시켰는데요. 저는 스티브 잡스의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 어디서 출발했는지 궁금해서 그의 전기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전기를 읽으며 그가 아버지로부터 일을 제대로 해야 한다고 배웠던 경험에 대해 알았고, 또 그가 어렸을 적부터 전자기기를 만지는 행위를 좋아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을 다 읽고 그의 인터뷰를 찾아보던 와중 위의 인터뷰 영상을 보며 어렴풋이 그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진정으로 사랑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이루는 모든 것들이 결국 인간의 손에서 탄생한 것들이고, 따라서 자신도 이 세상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자신의 기본적인 흥미를 따라 전자기기를 만지기 시작했고, 스스로를 예술가로 생각하며 자신이 만들어내는 작품이 세상에 미칠 가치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제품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그 과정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는 선불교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선불교에서 스티브는 현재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애플에서 일할 당시 팀원들에게 그들이 겪고 있는 과정이 이후에 세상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끼칠지 강조하며 그 과정 자체가 보상이 될 것임을 알렸습니다. 스티브는 그날 자신이 할 일이 삶의 마지막 행동이 되어도 좋다는 생각으로 자신의 일을 사랑했습니다. 이런 사랑이 그토록 강한 열정을 만들어냈고, 그 열정이 모여 세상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제품을 탄생시킨 것입니다.